수석답게 맞짱을 뜰 걸로 기대를 했습니다. 아버님 경기도에서 교장선생님으로 퇴직하셨죠?
예.
아버님의 명예를 걸고 답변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을 존경하십니까?
어, 예. 제가 모신 저 비서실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고 김영한 민정수석의 죽음에 대해서 어떤 느낌이십니까?
김영하 민정수석께서 뭐 갑자기 급성 뭐 그런 병으로 해서 돌아가셨는데, 예.
급성 간암.
돌아가시기 전에 한 일주일여 전에 저랑 또 통화한 적도 있습니다.
느낌만 얘기하세요. 통화.
근데 참 통화가 아니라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신 또 위로 격려에 그러니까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걸 듣고 정말 매우 안타깝고 놀랐습니다.
일말의 책임을 느끼지 않으십니까?
그런 건 아닙니다. 저와 김영하 수석은 아주 가, 잘 가깝게 지냈습니다.
자, 아, 알자회에 대해서 아시죠?
예?
알자회.
예, 들어봤습니다.
육사 삼십사 기에서 사십삼 기까지 알자회가 살아났다. 알자회가 세력화되고 있다. 박근혜 정부에서. 우병우와 안봉근이 다 봐주고 있다. 인정하기 어려우시죠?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조현천 기무사령관 잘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군 인사에서 권모대령, 신모대령에 대해서 조현천 기무사령관에게 오다를 내리셔가지고 육군 참모총장 장준규 씨에게 이 사람들 장성으로 진급하도록 그런 오다 내리신 적 있죠?
뭐, 무슨 장성 진급 같은 그런 얘기는 한 적이 없습니다.
이와 유사한 얘기는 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 통상적인 얘기, 업무상 얘기는 해도 뭐 군 인사를 누구를 승진을 시켜달라고 제가 얘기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질문하는 거는 세 개의 라인에서 검증된 얘기입니다. 하나는 청와대, 하나는 국정원, 하나는 국방부 전 현직 관계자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권모 대령은 이름 아실 겁니다. 아시죠?
모릅니다. 권모 대령이 누굴 말씀하시는지.
뇌종양으로 전역 사유에 해당하는 사람인데 신체검사를 통해서 이 주 전 합격 통보를 받고 장성으로 진급했습니다. 신모 대령은 제가 누구라고 얘기하면 깜짝 놀랄 만한 대한민국의 일종의 정치의 행정의 우두머리격인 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매우 가깝습니다. 이 사람도 장성으로 진급해달라고 내렸는데 장성 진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랬더니만 야단을 쳤습니다. 조현천 기무사령관이 육참총장이 얘기했습니다. 육군참모총장이 사과 전화까지 조현천 기무사령관에게 했다는 것이 제보의 내용입니다. 인정하기 어려우시죠?
네, 전혀 모르는 얘기입니다.
오후 내내 할 겁니다.
예.
알자회가 살아났다.
본인이 인사검증을 통해서 추명호 국장과 국정원에 그리고 조현천 기무사령관으로부터 군내 인사정보를 받으면서 군 인사에 개입해서 임호영 한미연합사 부사령관, 조현천 기무사령관, 장경석, 조종설, 장경수 등의 알짜회를 전면적으로 배치했다라는 이 증언에 대해서 인정하기 어려우시죠?
예, 저는 뭐 그렇게 한 적 없습니다.
아까 특별감찰반장을 한 건 인정했습니다. 민정비서관으로. 김종민 변호사 아십니까?
예.
잘 아시죠?
예.
차은택의 변호인입니다. 김종민 변호사가 십일월 이십칠일 날 공개 기자회견을 합니다.
예.
물론 다음 날 말을 바꿨습니다.
예.
바이러스가 들어간 거죠. 우병우 민정비서관이 비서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김장자 장모라고 합니다. 장모시죠. 최순실, 차은택, 고영태 등이 골프를 쳤다. 인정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예.
김종민 변호사가 없는 얘기를 듣고서 차은택을 대신해서 할 사람입니까?
그, 그 얘기는 김정민 변호사는 차은택 씨의 변호사이기 때문에 차은택 씨의 얘기를 전달을 한 걸로 알고요. 저는 차은택 씨를 모르기 때문에 그 제가 확인할 수 있는 바는 우리 장모님밖에 없습니다. 장모님한테 예.
아니라고 그럽니까? 그럼 장모님 대신 부인이신 이모십니까? 그 골프장에, 그 골프 회동에.
아닙니다. 저희 집사람은 아닙니다.
아닙니까?
예.
추명호는 알짜회 출신입니다. 육사 사십일 기 중이 때 국정원으로 갑니다. 알고 계시죠?
뭐 추명호는 압니다. 예. 국장은 아는데 뭐 그
국정원 활동국 팔 국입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정보 수집 부서입니다.
예.
원래는 육 국이었습니다. 제가 조금 지난번 청문회에서는 육 국에서 팔 국으로 전부된 줄 알았더니 육 국과 팔 국은 같은 부서입니다.
예.
맞죠? 이천십사 년 팔월에 이 추국장은 이, 이 육 국 팔 국의 최대 정보 수집 부서에 승진합니다. 알고 계시죠? 본인이 민정비서관이었습니다.
예. 그때 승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김영한 민정수석의 업무 일지에 김기춘 비서실장의 지시사항입니다. 우병우 팀의 홍성담 화백, 박창신 신부, 가토 지국장 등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검, 경찰과 국정원이 정보 수집팀을 만들어서 처단하고 응징하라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맞지요?
근데 우병우 팀이라고 뭐 전에 청문회도 해서 나 봤는데 저는 뭐 민정비서관이었지 우병우 팀이라는 게 뭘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특감반입니다. 특감반.
예?
특감반. 별도, 별도입니까?
특감반은
특감반은 공식 조직이죠.
공식 직제에 있는 겁니다.
그, 그랬으니까 이렇게 별도 조직으로 팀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예.
경찰과 국정원, 추명국, 추명호 국장.
그런 적 없습니다.
추명호 국장으로부터 정보 보고 받았죠.
추명호 국, 추명호 국장으로부터 받은 게 아니라 국정원으로부터 받았습니다.
받으셨죠? 그럼 국정원으로부터 받았다면 그 정보는 추명호 팔 국장이 수집 분석한 그런 정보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그것도, 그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해경 서버 압수수색을 방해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변찬우, 이두식 이런 사람들이 지금 거짓 증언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아니, 그분들이 뭔 말씀하신지는 모르겠어요.
왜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방해했느냐? 직권남용으로 방해했느냐? 바로 여기에 청와대와 비에이치의 위기상황실 반장과 해경 상황실장 간에 움직일래 움직일 수 없는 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이 열 시 삼십 분에 특공대 투입하라는 건 거짓! 해경청장에게 지시했다는 건 거짓! 그러한 정황들이 여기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기 때문에 보는. 그래서 우병우 님께서 여기에 대한 압수수색을 결단코 막았던 겁니다. 민감한 사항. 대통령은 결코 해경청장 김석균에게 특공대를 투입해서 아이들을 구하라는 지시를 한 적이 없습니다. 있습니까?
자, 우병우 증인.
예, 앞,
대통령께서 세월호 당일날 안 들려요. 세월호 당일날 특공대 투입해서 세월호 아이들 구조하라는 어, 해양경찰의 지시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청장한테.
그 부분은 저는 모릅니다. 저는 그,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그, 그, 저, 알지를 못합니다. 세월호 사고 당시에는 저는 뭐, 에, 청와대 들어가기 전이었고요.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알지 못합니다.
예, 박범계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그리고 압수수색 제가 방해하지 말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의원님.
다음은 이혜훈 의원, 예, 신문을.